자, 그렇게 홍콩 시장 개방만 되면은 중국 테마 코인들 그냥 뭐 화성 갈 것처럼 유튜브에서 떠들어 댔었는데 대체 중국 관련 코인들이 왜 이렇게 힘을 못 쓸까라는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소송은 에스이씨가 하고 증권으로 이게 분류가 된 것도 아닌데 그래도 중국 코인들은 갈 줄 알았는데, 그죠? 그래서 홍콩 시장 개방을 하면은 출발을 막 해줄 것처럼 말하던 중국 테마가 유월 달에 왜 뭐 힘을 못 쓰고 있냐. 뭐 다들 아시겠지만 에스이씨가 얘도 증권 너도 증권 이러고 있고 씨피아이 발표되고 나서도 제가 기대를 하지 마라 그랬잖아. 결국 중요한 거는 파월 의장의 한마디라니까. 제가 지금 상황 정리 완벽하게 해드릴 거고 이캐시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시황 분석도 간단하게 해드릴 건데 씨피아이 잘 나왔어. 근데 결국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끝나고 그게 이제 십오일 새벽이죠. 오늘 열두 시 땡 치고 새벽부터 파월 의장이 마이크를 잡을 겁니다. 그때부터 시작이라니까. 이게 진짜예요. 그래서 에스이씨 무지성 소송전부터 시작을 해서 홍콩 시장 개방, 에프오엠씨 파월 의장의 마지막 발언까지 칠월달 시장을 어떻게 지금부터 준비를 해 가셔야 될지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코인 시장 힘들죠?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어제자로 씨피아이 발표되고 나서 코인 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절망스러웠을 거야. 진짜 앞으로 어떻게 되려고 이러지? 싶었을 겁니다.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어떻게 대응을 해, 하셔야 될지, 그리고 앞으로 매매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도움 받아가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답변 다 드리고 있어요. 정확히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뭘 해야 될지 가르쳐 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뭐 주말, 공휴일, 새벽 다 괜찮으니까 어떤 질문이건 상관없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과 함께 질문 보내주세요. 확인하고 바로 답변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무료로 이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죠. 오전에 드렸던 종목은 뭐 늦어도 여러분들 점심 밥 숟갈 입안에 떠넣기 전까지는 보유 종목 리스트에서 다 지워드리고 있어요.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서는 다 팔고 끝이 납니다. 자, 그래서 어제 씨피아이가 이렇게 발표가 됐었죠. 그 코인 유튜버들 굉장히 좋아했을 겁니다. 제가 이거 아무 상관없다고 말씀을 미리 드렸죠. 진짜는 유월 십오일 새벽이라니까. 뉴스 보시면 내일 금리 동결 전망이 구십일 퍼센트, 일 퍼센트랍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코인 유튜버들 말만 들으면 와, 금리 동결이다, 이제 진짜 끝났나 보다 이러고 있다가 어제 뒤통수 시게 맞은 거잖아. 그죠? 이번 금리 동결이야 뭐 당연한 거고, 문제는 지금부터 하반기까지 파월 의장의 금리 인상 스탠스 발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보시면요, 그새 또 이제 금리 동결 확률이 올라가지고 구십삼 점 일 퍼센트에 육박을 합니다. 지금.
그리고 오늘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오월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될 거고, 새벽에 파월 의장이 회의 끝내고 마이크를 잡을 거예요. 요때. 그러니까 이번에 좀 애매한 게 뭐냐면 물가가 전체적으로 막 다 꺾인 게 아니야. 에너지 가격 하나만 딱 꺾인 거예요. 주거비, 중고차 아직 뭐 짱짱합니다. 너무 어려운 이야기 하면 그러니까 쉽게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 자차로 출퇴근하시는 사람들 있죠. 최근에 기름값 폭주 하려다가 딱 꺾인 거 느끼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가격은 확실히 많이 좀 잡혔어. 근데 근원 물가지수가 이 에너지랑 식품 가격을 뗀 나머지 에, 나머지 가격이 가장 큰 게 렌트비잖아. 그죠? 주거 비용이란 말이야. 미국 사람들 이게 진짜 크다고. 근원 물가지수 삼분의 일이 이 월세입니다. 우리랑 주거 개념이 좀 달라, 이 양반들이. 그리고 이제 중고차 가격, 가구 뭐 많은데 일단 렌트비만 보자고. 여러분들 어려운 거 싫어하시니까. 자, 다시 처음 기사로 돌아와서 연준의 금리 동결 전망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같은 결과가 나왔어도 파월 의장이 지금부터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 달라져. 자, 첫 번째 예, 예시입니다. 이거는 씨피아이가 잘 나왔으니까 일단 금리 동결은 해줄게. 근데 아직 다른 물가 지표들 내가 보기엔 애매하다. 그래서 앞으로 나오는 물가 지표들 좀 더 모니터링을 해보고 언제든지 내 생각이 바뀔 수 있다. 금리 인상 언제든지 가능하다. 이따위 소리 해주면 당연히 지금부터 더 개박살 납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 물가 지표들이 좀 애매하게 나와주긴 했는데 이대로만 가준다면 하반기 금리 동결 지속적으로 해줄 거다. 요 정도 소리만 나와줘도 그냥 파월 의장 볼에다 뽀뽀해 줄 수 있어요. 떡상합니다. 무조건 선반영이거든, 증시는. 여기, 여기서 좀 더 힘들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금리 인하라는 키워드까지 파월 의장 입에서 뽑아내 줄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산타랠리 오기 전까지는 그럼 변수 자체가 아예 없어지는 겁니다. 그냥 불장. 자, 그러면 지금부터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고. 코로나는 진작에 끝이 났죠. 중국 reopening 한 지 몇 달 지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우크라 대반격이잖아. 전쟁이 이제 막 시작된 게 아니라 끝나가고 있다니까? 당연히 연말에 어떤 게 키워드가 뭐가 나오겠어? 종전, 협상, 휴전. 요 세 가지 키워드가 하나는 꼭 나와주겠죠. 그러니까 시장에 남아있는 리스크가 지금부터 하나둘씩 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좀 되돌아가봐서 코인 시장이 삼월 달부터 왜 폭등을 해줬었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실리콘밸리 은행 터지고 미국이 위기다. 달러 버리고 비트랑 금을 사자. 이래서 올라줬던 거 아니야? 내년부터는 미국 경기 침체 걱정을 해야 될 판이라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십사 년도 여러분들 맨날 노래 부르는 거 있잖아. 그놈의 비트코인 반감기라며. 아다리가 이렇게 딱딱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옆에 자막 나오죠. 바닥에서 싹싹 긁고 모아가야지 뭐 어떡하긴. 그리고 이제 최종 끝판왕이죠. 요 형, 미국 형님께서 지금 사우디한테 한 수를 접고 들어갔잖아. 왜 그럴까? 진짜 미국이 약해져서 그럴, 그럴, 어, 그러는 걸까요? 아니란 말이야. 지금 미국이 사우디를 넘어서서 이미 전 세계 최고 산유국까지 왔습니다. 왜?
에너지 패권도 미국한테 있으니까. 그러니까 십삼 년도 전까지는 자국에 있던 지하자원을 절대로 수출 안 하던 나라가 바로 미국이었는데 셰일가스 터지고 나서 이제는 지하자원 수출국이잖아. 돈, 에너지, 군사력, 경제력 다 갖고 있는 애가 갑자기 왜 사우디한테 손을 내밀까요? 지금 이런 식으로. 내년에 미 대선 치러야 되거든. 바이든 대통령은 지금 문제를 만들기 싫어하는 겁니다. 문제가 되는 것도 덮어버릴 판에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 이까지 좀 들어보니까 어때요? 아직도 경기 침체 걱정을 해야 될까? 우리가 시장 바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키워드가 이 경기 침체입니다. 이미 반등을 시작했을 때는 시장에 남아있는 악재 키워드 경기 침체, 요 한 단어가 유일하다고. 쉽거든. 경기 침체 온다는데 시장이 반등을 한들 사람들이 긴가민가 해요. 그러고 이제 내려가 줬던 거 다 채워주면서 올라와주면 그때부터 이제 주식 사자, 코인 사자 목숨 걸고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뒤, 뒷북 치지 말고 요럴 때 내려가줄 때부터 준비를 미리 해두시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필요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인터넷 그냥 검색해서 두드리면 나오는 그런 뻔한 정보들 말고 이런 소식이 나왔으니까 남들은 다 이렇게 떠들지만 이 소식의 본질은 핵심은 이거다. 앞으로 자네는 뭘 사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결론 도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큼 정확한, 정확한 데가 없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도움되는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운용하고 있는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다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단순히 뭐 이런 소식이 나왔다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끝내는 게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런 소식 나왔으니까 뭘 보셔야 되고 뭘 사고 팔아야 된다 정확하게 결론 도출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단타 진행 중이고 수익도 굉장히 잘 챙겨드리고 있죠. 뭐 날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어제죠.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사고 팔 때도 분할 매수 매도까지 적용을 해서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어요. 방장 골 때리니까 꼭 참여를 해주시고 수익적인 부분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했던 코인들 있죠. 요거잖아. 그죠? 그것 때문에 난리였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진짜로 큰일이 난 거는 증권으로 분류가 된 애들이 아니라니까. 증권으로 분류가 되지 못한 코인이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도 다시 한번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미국과 중국이 겉모습만 딱 보면 미국은 암호화폐를 뚝 패고 있고 중국은 막 수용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막상 실상을 까보면 둘 다 내비게이션의 목적지 똑같이 찍어놨다니까. 지금 옆에 자막 나오죠. 암호화폐 제도권 편입을 향해서 같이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방법이 좀 다를 뿐이지 똑같은 지, 짓을 하고 있는 거라고. 암호화폐가 처음 생겼을 때 목적이 뭐예요? 탈중앙화가 된 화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개 쌈 싸먹는 소리라고. 제가 이제 어제까지 설명을 드렸잖아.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같이 힘이 센 통화 패권 국가들이 탈중앙화 하나를 목적으로 자기네들 화폐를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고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화폐로 쓴다? 이거는 대가리 총 맞은 소리죠 그냥. 중국도 이번에 시장을 개방하면서 홍콩 증감회 위원장이 가이드라인까지 이렇게 내줬죠. 보시면은 이게 어 스테이블 코인 딱 이 번에서 나오잖아. 스테이블 코인 소매 거래 금지. 이게 뜻하는 게 뭘까? 처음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요걸로 이제 다른 토큰들 거래를 하게 해주겠지. 설마 얘네가 진짜 루나 사태 뭐 아니면 이제 뭐 달러 depegging 사태, 스테이블 코인들의 depegging 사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투자자들을 진짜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그 가이드라인을 냈을까요? 아니란 말이야. 본질은 뭐냐면 결국은 홍콩 달러 위안화를 씨비디씨화 시키겠죠. 그래서 이걸로 다 바꾸고 쉽게 말하면 중국 돈으로 암호화폐 거래해라 이 소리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될 거라니까. 미국, 중국의 최종 목적은요, 결국 달러랑 위안화 씨비디씨를 통해서 암호화폐 패권을 쥐는 겁니다. 그러니까 달러, 홍콩 달러, 위안화가 암호화폐 시장으로 씨비디씨화가 돼서 들어올 건데 어떻게 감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나부랭이가 아무 실체도 가치도 없는, 보장해주는 국가기관도 없는 이 쓰레기 똥 닦는 휴지가 암호화폐 시장의 통용 화폐가 되겠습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따위가. 그러니까 어제까지 예시를 잘 들어줬죠. 우리나라에서 전라도가 갑자기 아 오늘부터 원화 안 쓸 거임, 전라도 상품권 가지고 요걸로만 돈 거래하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하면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과연 와 지금부터 전라도 상품권 구해야겠다 라고 설쳐될까, 아니면 전라도가 사장이 될까요? 여기서 전라도 상품권은 비트랑 이더리움이라니까? 이렇게 쉽게 설명을 해줘도 못 알아들으면 안타까운 거지 뭐. 그리고 어제 힌먼 문서가 공개가 됐죠. 별거 있던가요? 기대를 하지 말라고 했잖아. 마치 토큰들이 증권이 되면은 큰일이 날 것처럼 말하는 아메바보다 못한 것들이 코인 영상을 찍고 있는데 리플 홀더라면요, 이번 소송을 에스이씨가 이기기를 빌고 또 빌어야 된다니까? 어차피 리플 엑스알피 화폐로 못 써요. 달러, 유로, 파운드, 엔화 이런 것들이 씨비디씨화가 되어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들어올 거고, 그 씨비디씨 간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국제 송금 결제에서 발행하는 모든 그 발생되는 모든 돈거래 수수료를 누가 먹을 것 같아? 리플이 먹는 그림으로 가는 중이잖아. 리플은 수수료의 신이 되겠죠. 그리고 증권으로 분류가 되면요, 나스닥을 포함해서 전 세계 모든 증시에 상장을 시킬 수도 있게 될 건데 코인 거래소 상장되는 거랑은 이거 차원이 다른 얘기라니까. 그러니까 리플 가격을 이 년 넘게 짓눌러 왔던 거는 리플이 증권이어서가 아니라 리플 소송 리스크 그 자체라고요. 우리나라 전쟁 중이잖아. 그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투자가 소극적일 수밖에 없다고. 아무리 한강의 기적 뭐 이딴 거 해도 지금 아무리 경제가 십일 위권, 십 위권 아니어도 아무도 적극적으로 투자를 할 수 없는 이유가 전쟁 중이니까. 아시겠죠? 그러니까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 리플이 딱 우리나라 같은 상황이라고. 소송 리스크 소멸되는 순간 이게 증권이든 아니든 그냥 올라간다니까요. 다들 유튜브 똥구녕으로 분석해놓은 영상을 너무 많이 봐서 사람들 지성이 사라졌어. 보면 진짜 무지하단 말이야.
자, 그래서 뭐 코인 뉴스 퍼오는 데는 정해져 있습니다. 사이트 몇 개 되지도 않아요. 그리고 웬만한 건 트위터에 있는 코인들 공식 커뮤니티에서 매일 올라옵니다. 그, 그거 갖고 와서 앵무새처럼 읽어주고 앉아있는 채널들이 대부분이고, 그러니까 이런 소식이 나왔으니까 지금 자네들은 뭘 봐야 되고 어떤 걸 사고 팔아야 된다, 본인이 뭘 해야 될지까지 완벽하게 결론 도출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진짜 도움되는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캐시 보실 건데, 이게 뭐 중국 코인이란 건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내용이죠. 유월 홍콩 암호화폐 시장 개방도 해줬고, 코인베이스가 소송을 당하니까 뭐 이제 코, 홍콩 입법회 의원이 코인베이스 홍콩으로 와라 라고 간도 이빠이 키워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캐시는 원래 비트코인 캐시에서 포크가 된 코인이죠. 이 비트코인 에이비씨에서 이캐시로 이름을 바꿨었는데, 당연히 비트코인 캐시랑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에서 포크가 돼서 나온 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오르게 되면 비트코인 캐시도 오르게 될 거고, 비트코인 캐시가 오르면 이캐시도 오르게 될 수밖에 없다는 소리가 되겠죠. 그래서 내년에 뭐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비트코인 반감기인 거 다 알고 있잖아. 그거 하나 바라보고 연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까지 해서, 그래서 시장이 유월달 보릿고개만 딱 지나가면 칠월달부터 올라가 줄 건데, 비트코인이 방구 끼면 이캐시는 똥을 싸야 되는 애죠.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비트코인, 비트코인이 일 퍼센트가 오르면 이캐시 상승폭은 훨씬 더 가팔라질 수밖에 없다는 소리입니다. 올 연말에는 요런 개념으로다가 이캐시에 접근을 하셔야 되고, 지금 중요한 거는 차트 보면서 이거 바닥이다, 바닥이 아니다, 이거 논하는 게 의미 자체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제 당장 홍콩 시장 개방과 미국의 코인 규제는 철저하게 같은 목적지라 그랬죠. 암호화폐 시장의 제도권 편입을 목표로 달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어떤 특정 나라가 코인 시장을 개방을 했다거나 거래소 상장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이제 호재가 될 수 없는 시대예요. 지금 당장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차피 이게 칠월 달부터 시장이 뜬다고. 그래서 앞에서 설명을 다 해드렸었죠. 전쟁이 끝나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까지 본격적으로 올라오기 시작을 할 때 홍콩 시장 개방이 호재로 작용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다 시기와 때라는 게 있어. 중요한 건 바닥이 나오면 네가 요 바닥에서 쓸어 담을 수 있는 현금이 주머니에 있냐 없냐, 그게 그게 중요하죠. 이거 전망 분석하고 앉아 있을 때가 아니라니까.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코인들 있죠. 평단 비중을 저한테 말씀을 해 주시라고. 내가 지금 현금을 얼마 가지고 있고 그래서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요런 것도 공유를 해 주시고 유월달 끝나기 전에 계좌 정리를 한번 싹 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눌려있는 코인들 있죠. 어차피 칠월달 팔월달에 과대낙폭을 이렇게 만들어 줬으니까 밑에서부터 뜨기 시작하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는 그냥 떠줄 건데 현금을 들고 있어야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고민이 많으신 분들은 편하게 상담 신청을 해 주시라고요. 그래서 이캐시 관련 정보 공유도 실시간으로 다 해드리고 있는 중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무료 소통방 참여를 해주시고 좋은 정보 공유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차트를 보실 건데 제 영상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한두 달 동안 거의 똑같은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하락 나온다니까. 어디까지? 업비트 비트코인 기준으로 최소 삼천삼백만 원까지는 내려가 줄 겁니다. 최소가 여기고 오늘 열두 시 땡 치고 내일 새벽에 파월의장 마이크 잡으면 폭락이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포커싱을 해야 될 거는 어? 지금부터 폭락한다고? 좆됐다. 이게 아니라 결국 일 파, 이 파 여기서 일 파, 이 파 상승 중에 추세 하단을 이렇게 이탈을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 삼 파 상승이 이런 식으로 나와줄 거라서 밑에서 지금 내려가 줄 때 주워 담아야 된다니까. 이제 유월 말까지 지금 종목들 전망 분석 뭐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딴 거 보고 앉아 있을 때가 아니라고. 본인 주머니에 어차피 현금이 있어야 뭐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하든 신규 매수를 하든 할 거 아닙니까? 유월 달에 뒤지게 눌렸던 코인들이 죄다 칠월 달 팔월 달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되돌림 반등 나오겠죠. 기본 일, 이백 퍼센트 막 떠줄 건데 그걸 안 하실 거라고? 지금 교통정리를 안 해두잖아요, 계좌를. 그럼 시장 반등이 나와도 어차피 본전까지 기도만 하다 끝나야 된다니까? 칠월 달부터 올라가는 시장 본격적으로 준비하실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상담 신청해주세요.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비중 평단, 현금 얼마나 또 남아있는지까지 다 공유를 해주시면 지금부터 어떤 거 정리하고 뭘 매수매도 하셔야 된다 정확하게 그림 그려 드릴 테니까 들어와서 도움 받아 가시라고. 일체 비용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말씀을 해주세요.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